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으로 영원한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다윗 왕조 때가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번성하였고 다윗과의 언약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영원히 지속될 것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영원한 언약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다윗과의 언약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지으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는 피를 많이 흘렸은즉 네 몸에서 날 자가 너를 대신하여 성전을 지으리라고 하셨고 그것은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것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 왕조의 영원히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심으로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라는 말로 자신의 심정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위 제사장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함으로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이 성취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회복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다윗의 계보로 오심으로 이 말씀을 이루어 주셨고 또한 레위 지파의 제사장을 폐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심으로 단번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대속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다윗과의 영원한 언약은 지금도 유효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열쇠를 가진 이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문을 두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늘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언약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누리는 영생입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함으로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주께서 함께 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영원한 언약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영생으로 우리를 살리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제사가 없이 완전한 구원이 우리 안에 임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이제 죄에서 자유함과 평안을 누리는 자들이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영원한 언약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